네, 여러분 3주차 강의 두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 구절 데미안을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구절이 새는 알을 까고 나온다. 이게 너무 유명한 표현이라서 뭔가 이런 조금 더 많이 활용이 되는 아니면 인용이 굉장히 많이 되는 구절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인가? 그랬을 때 우리 오늘 과제에도 하나 있죠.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인지. 그래서 제가 이 의미를 막 명확하게 다 설명해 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오늘 문항 4번째 문제, 네 번째 문제, 4번째, 네 번째 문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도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좀 남겨놓을 건데, 실제로 졸업을 하고 나서 그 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제 선배였던 데미안이 먼저 졸업을 하겠죠. 그래서 결국은 둘이 헤어집니다. 그러면서 싱클레어는 오히려 데미안이 사라진 이후에는 완전히 어둠의 세계라고 해야 되나? 악의 세계. 그러니까 나쁜 사람들의 행동. 우리 아까 막 크로머? 크레머? 이런 애 이제 얘기도 들어봤지만 걔처럼 그렇게 나쁜 물이 들어서 좀 탐욕스럽고 아니면은 뭔가 이런 그런 생활을 계속 해나갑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주변에 이제 가까운데 이미 데미안은 없거든요. 다른 새로운 인물을 또 만나게 됩니다. 현명한 소년의 얼굴을 한, 여러분 여기 소녀 아닙니다. 뭔가 소년의 얼굴을 했다. 여러분 그냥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소녀 베아트리체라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베아트리체를 만나 다시, 아, 내가 원래 이렇게 뭔가 다 어둠의 영역 속에서 이렇게 좀 뭔가 탐욕적이고 거짓말하고 남을 막 이용해 먹고 계속 이런 삶을 좀 살거든요. 싱클레어가 그러면서 아, 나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지 라고 하면서 원래 자신의 살았던 선의 세계, 빛의 세계를 좀 갈망이라고 해야 되는지 아니면 좀 아, 그래 나는 다시 돌아가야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거 보면서 아, 결국 인간이 빛의 세계에 있으면 어둠을 욕망하고 어둠의 세계에 있으면 빛을 갈구하는, 네, 그랬던 이제 싱클레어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이중생활로부터 자유롭고 싶은 욕망을 갖게 됩니다. 꼭 빛을 갈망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어둠을 갈망하는 꼭 이분화된 그런 세상 속에서 꼭 그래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나는 그것을 넘어선, 그러니까 그걸로부터 나는 꼭 빛이야 어둠이야 라고 이분화시켜서 나누려고 하는 것에서부터 좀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원래 우리도 그렇잖아요. 뭐 학교를, 아, 또 이제 뭐 입학을 하고 싶어, 합격하고 싶어 라고 해가지고 막상 대학을 입학하면 또 학교에 가야 되면 학교 가긴 귀찮고, 원래 회사도 그렇잖아요. 막 입사 지원서 써서 회사에 들어가고 싶은데 막상 출근하긴 싫고, 원래 사람이 그러는데 이 예시가 맞는지 모르겠어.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서 아, 내가 이 두 영역으로부터 좀 벗어나서 좀 더 자유로운 나만의 생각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갈망을 느낍니다.
이 구절입니다. 제가 중요한 구절은 계속 이제 좀 궁서체로 인용을 해오고 있잖아요. 직접 그 구절을 인용한 겁니다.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세계를 파괴해야 한다. 새는 신에게로 날아간다. 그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다. 여러분 너무 멋있죠? 어떻게 이런 표현을, 똑같은 인간이고 우리가 다 똑같이 언어를 활용하는 인간인데 어떤 사람의 머릿속에서는 이런 언어 활용이 가능하다는 게 가끔 저는 신기하더라고. 요게 과제죠. 자, 과제 보면 도대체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알이라는 건 내가 그 전에 갇혀있던 나의 세상 같은 거겠죠. 그랬을 때 태어나려는 자는 세계를 파괴해야 된다. 그치, 내가 봐봐, 알이, 그러니까 새가 알에서 나오려면 자신만의, 그러니까 내가 새로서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알을 파괴하지 않으면 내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요거는 당연한 얘기인 것 같지만, 그러니까 그 당연한 생명의 진리를 이렇게 조금 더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와서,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알이라, 그러니까 그치, 알이라고 하는 거는 그 전에 내가 사로잡혀 있던 나를 보호해주지만, 그러니까 그 알은 양가적입니다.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안전하게 해주지만 동시에 나의 자유를 결박하고 구속하는 뭐 그런 거겠죠. 근데 그랬을 때 새는 그 알에서 나왔을 때 온전히 그냥 온 나의 날개를 피우고 갈 수 있는 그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다. 근데 여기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충만한 세계로 날아갈 것을 싱클레어에게 요구합니다. 누가? 그 지금 누구 만났다 그랬어? 베아트리체라는 소녀를 만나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어떤 갈등이라든가 아니면 알을 깬다 이런 표현은 실제로 이 헤세가 작가가 조로아스터교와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 동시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걸 잘 모르는 여러분들이 조로아스터교의 특징이나 프로이트의 특징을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이 둘의 공통점이 모든 것들을 이원론적인 체계로 조금 나누는, 선과 악을 여기서 나눠졌다고 하는데 선악이 아니더라도 뭔가 이렇게 뭔가 밝은 영역, 어두운 영역, 뭐 욕망, 무의식의 영역, 의식의 영역, 뭔가 이렇게 나누려고 하는 것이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상이 이 소설에서도 조금 드러나는, 그래서 세계를 이분화시켜서 나오려고 하는 것들이 좀 드러나는 부분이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 부분 좀 정리를 하면, 데미안을 쓸 당시에 헤르만 헤세가 인간의 구원은 빛, 선, 정신, 숭고만을 추구하는 일원적인 기독교적인 세계에서보다는, 그러니까 이게 전부야, 우린 꼭 이걸 추구해야 돼, 인간에게는 이게 옳은 길이야 라고 좀 절대적인 한 가지 기준을 추구하려는 일원적인 세계보다는 빛과 어둠, 선과 악, 정신과 육체, 숭고와 욕망 이런 것들이 다 동시에 존재한다. 인간에게는 이런 이원론을 통해서 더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았다.
보다 보았단데, 자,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세상은 한 가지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당연히 빛이 있으면 그만큼 어딘가에서 어둠이 존재하고, 밝은 게 있으면은 좀 어두운 것도 있고, 선한 게 있으면 악한 것도 있고, 이제 정신이 있으면 육체도 있고, 그리고 프로이트 같은 경우는 의식이 있으면 무의식도 있고, 이렇게 나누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 소설에 영향을 줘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그러니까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싱클레어는 이제 그 베아트리체를 만난 다음에 좀 그런 새로운 또 각성? 그러니까 첫 번째 각성은 데미안을 만난 이후에 하게 되는데, 두 번째 각성은 베아트리체를 만난 다음에 또 이렇게, 아, 내가 그동안 또 너무 타락했나? 싱클레어는 중도가 없는 애 같죠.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땐 선의 영역만 따지다가 이렇게 그 중간에는 타락했을 땐 어둠의 영역에만 있다가, 근데 이제는 세 번째로 싱클레어라는 캐릭터에게 영향을 주는 또 세 번째 인물을 만납니다. 이제 이 데미안의 어머니 에바 부인입니다. 이 에바 부인은 이 싱클레어에게 가장 결정적 영향을 주는 사람이기는 합니다. 오히려 데미안보다 더 큰 영향을 준다라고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에바 부인은 데미안의 육체적인 어머니지만 싱클레어에게는 뭔가 싱클레어가 꿈꾼 여인, 아브락사스의 상이자 모든 존재의 근원인 인류의 어머니. 그러니까 좀 그냥 막연히 생물학적인 어머니를 떠나서 뭔가 그냥 인류의 계시 같은 어머니 같은 어머니성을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를 만나고, 그러니까 데미안의 엄마를 만나고 싱클레어는 이제 또 한 번 성장을 합니다. 지금 싱클레어가 데미안 만나고 성장하고 그 베아트리스 만나고 한 번 더 성장하고 이제 계속 이게 성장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조금씩 포켓몬스터로 얘기하면 <laughs> 진화를 계속 해나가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어머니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제가 지금 이것도 우리 문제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 과제 이것도 있으니까 여러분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에바 부인의 의미와 상징성이 무엇인지도 여러분들이 좀 뭐 검색을 해보셔도 되고, 다른 자료들, 아니면 데미안 텍스트를 어떻게 구하셨다면 데미안 텍스트에서 에바 부인 나오는 부분들 좀 읽으면서 아, 이런 의미구나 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해보셔도 됩니다. 그것은 바로 꿈의 모습이었다. 이게 처음으로 싱클레어가 에바 부인 보면서 한 생각을 지금 인용을 해온 겁니다. 바로 그 여성이었다. 크고, 그러니까 에바 부인이 여성스러운 여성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뭔가 신적인 존재처럼 거대한 존재로 싱클레어에게는 보이는 겁니다.
남성적인 모습으로 아들과 비슷하면 뭐 그렇겠죠. 이제 닮았겠죠. 모성의 표정과 부성의 엄격한 표정을 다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모성의 표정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냥 뭐 따뜻하고 인자한 표정, 뭐 부성의 어떤 엄격하고 교육적인 표정, 깊은 열정의 표정을 한 아름답지만 가까이 할 수 없는, 아니 어마어마한, <laughs> 자, 에바 부인 묘사로만 봐도 정말 싱클레어가, 실제 에바 부인이 어떤 사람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싱클레어가 에바 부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봤구나라고 하는 게 잘 정리된 부분이죠. 삶의 양극을 구부려 인생의 이중의 멜로디를 써내려가는 일. 이걸 띄워놓고 해야지. 이 완벽한 사람, 고통을 모르는 사람, 흠잡을 데 없는 사람으로 에바 부인을 묘사합니다. 그래서 에바 부인을 만난 다음에 이게 이제 마지막 외부적인 자극이 되거든요. 에바 부인이. 이러면서 이제 싱클레어가 어떤 인간이 되려고 하는가, 이제 마지막 3단계 성장, 에바 부인을 만나면서 하는데, 아, 이제는 진짜 내가 모든 것들을 통합한, 꼭 선과, 그러니까 처음에는 선의 영역에 있다가 데미안을 만나서 악의 영역으로 오고, 악의 영역 속에 빠져 있다가 또 베아트리체를 만나서 다시 선을 그리워하다가 이제 에바 부인을 만난 다음에 아, 두 가지가 혼재된 좀 더 완성된, 그리고 꼭 두 가지를 선택해야 되거나 양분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두 가지로부터 자유로운, 앞페이지, PPT 앞페이지에서도 봤지만 데미안은 그 두 가지로부터 좀 자유롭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유로운 자신으로 에바 부인을 통해 이제 성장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부성과 모성 이렇게 조금 나뉘어 가지고 우리 텍스트를 좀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데미안에는 싱클레어의 정신적 성장을 상징하는 꿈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프로이트의 영향을 많이 받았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실제로 프로이트가 꿈을 통해서, 그러니까 뭔가 꿈의 해석이 프로이트 가장 유명한 텍스트잖아요. 그 사람이 꾼 꿈을 통해서 그 사람의 욕망, 무의식, 뭐 의식, 뭐 이런 것들을 해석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젯밤 꾼 꿈을 보면은, 아, 그 사람이 요즘에 빠져있는 고민이 뭐고, 뭐 무의식이 뭐고, 아니면 내적 갈등이 뭐고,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게 해준다. 이 꿈이 중요한데, 그래서 실제로 이 소설에서도 보면 중간중간에 그 데미안이, 아니, 싱클레어가 꾸는 꿈들이 묘사가 되면서 서사 중간에 하나의 장치로 꿈 이야기가 활용이 됩니다. 에바 부인을 분석해보면 다분히 융의 분석 심리학에서 주장하는 인간상임을 알 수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융은 조금 남성성과 여성성을 두 가지로 나뉘면서 정신분석을 합니다. 융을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지만 융은 프로이트는 여러분 들어보셨죠? 프로이트 후세대, 프로이트의 가장 대표, 그러니까 프로이트 다음 세대의 대표적인 정신분석학자죠. 프로이트가 조금 1세대다라고 한다면 융은 후배이자 제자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여성적인 원형을 아니마라고 하고 남성적 원형을 아니무스라고 하는데 요건 정신분석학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생물학적인 성이 아니라 선생님은 여자지만 내 안에는 아니무스도 있고 그러니까 좀 남성성도 있고 여성성도 있고 다 있다. 네, 그런 것들이 근데 드러나는 건 주로 밖으로 내가 문화적으로 드러나는 거는 선생님은 좀 더 여성성인 아니마를 더 많이, 왜냐면 나도 생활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선택적으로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안전한 길은 당연히 내가 여성성을 이제 선택을 하는 거다라고 하는데 누구나 안에 있어. 근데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근데 이 에바 부인은 데미안의 엄마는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통합을 이룬 적절히 섞여 있는, 그래서 균형을 가지고 있는. 왜냐하면 싱클레어는 실제 자신의 부모에게 별로 그렇게 큰 정신적 영향을 받지 못했습니다. 부모는 싱클레어를 억압하려고만 하고 어떤 식으로든 교육하려고만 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게 옳은 거야 저게 옳은 거야. 우리가 그런 거를 꼰대라고 <laughs> 하죠. 근데 그런 표현을 수업 시간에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랬던 존재이기 때문에 별로 크게 싱클레어 입장에서는 감흥이 없었던 존재였는데 이 에바 부인을 만나고는 그런 거를 처음으로 아버지성과 어머니성을 동시에 이 사람한테 느끼면서 자신에게 꼭 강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또다시 성장시켜주는 존재로서 인식하게 되는 거죠. 융의 원형과 무의식이라는 책을 보면은 아까 우리가 지금 프로이트의 대표적인 꿈의 해석이라고 했는데 융은 원형과 무의식이라는 책이 이제 융의 대표작입니다. 그 책을 보면 정신적 성숙은 원형들의 통합을 통해서, 그러니까 내가 꼭 나의 취사 선택을 해. 난 여성성, 남성성을 취사 선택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두 가지의 완벽, 그러니까 진짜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 원형들의 통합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남성의 경우 자신의 여성적 원형인 아니마와 여성의 경우는 내 안에 숨겨져 있는 남성적 원형인 아니무스를 의식화함으로써 두 개를 내가 깨닫게 된다는 거죠. 의식화한다는. 맞아. 내 안에도 이런 게 있었지? 하고 깨닫게 됨으로써 이렇게 이제 알게 되는데 이렇게 통합된 정신을 그는 자기, the self, 그러니까 뭐 아이덴티티 같은 거죠. 이제 아, 이제 이게 나구나. 내가 의식적으로 하나를 계속 억누르면서 하나만 강조하면서 살아왔는데 그게 아니라 온전히 내가 나를 받아들이거나 깨닫는 과정. 이걸 자기라고 불렀습니다. 융이라는 심리학자. 여러분 이거 우리가 이렇게 원격 강의를 하면서 가장 큰 장점은 제가 강의할 때 모르는 걸 그때그때 여러분 검색해서 노트북으로 보면서 패드로 검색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잖아요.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워낙 또 검색 능력은 저보다 훨씬 좋으실 테니까 만약에 더 궁금하면 이런 거 좀 알아보셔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실현하는 데 있어서 그래야지만 궁극적으로 제가 아이덴티티라는 표현을 썼는데 내가 누구인가, 나의 개성, 나만의 온전한 내 모습이 도출된다는 거죠. 그게 개성화 과정입니다. 융은 원형과 무의식이라는 책에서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또 이론적인 거 중간중간에 같이 설명을 해드리는데 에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은 사랑의 기술, 이것도 진짜 유명한 텍스트입니다. 제가 오늘 프로이트, 융, 프롬 이런 세 사람 다 정신분석학자. 근데 에리히 프롬도 사랑의 기술에서 성숙한 인간은 밖에 있는 어머니와 아버지로부터 해방되어, 그러니까 실제 엄마 아빠, 실제 여러분들 분이 계시죠? 해방돼서 내면의 그 모습을 내가 스스로 여성성과 남성성을 선택하는 것. 제가 아까 그래서 이런 표현을 비유적으로 탯줄을 잘라낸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우리 엄마의 영향, 아빠의 영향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나서 진정한 자신이 되는 것. 여러분 제가 계속 도대체 성장한다는 것의 본질이 무엇인지 계속 이제 힌트를 드리고 있는 건데 누구처럼 되거나 누구의 말을 잘 듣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다 끊어내고 내 안에 있는 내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것. 자, 그래서 에리히 프롬은 이것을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썼습니다. 제가 중간에 이렇게 이론적인 거랑 같이 대입해서 지난주에도 조금 여러분 어려우셨을 수 있지만 그 실존주의 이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분석의 재미입니다. 다양한 이론 같이 해가지고 텍스트를 읽어내면 또 좀 더 풍요롭게 다양하게 색다르게 조금 읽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뭐 꼭 기억하실 필요는 없지만 좀 듣는 귀가 좀 트인다면 또 우리가 이제 1학년 수업이 아니고 2학년 수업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조금 다양한 관점과 이론을 소개하면서 제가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융의 원형과 무의식, 에리히 프롬의 사랑과 기술, 이런 책에서 이런 책을 좀 비유적, 이제 이런 책을 같이 대입을 하면서 우리가 데미안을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계속 진행을 하면 에바 부인에게 인간의 내부에 존재하는 본능과 정신, 쾌락과 고통, 죄스러운 것과 성스러운 것 등등 모든 이원성은 마치 낮과 잠이 서로 밤인데 죄송합니다. 못합니다. 낮과 밤이, 네, 제가 이런 거 그 낮과 대립하는 것이 밤 개념이죠. 자, 뭐 이 정도 오타 있을 수도 있죠. 여러분 너그럽게 이해해주세요. 낮과 밤이 서로 대립하고 있지만 사실은 신의 동일한 뜻을 이루는데 함께 일하고 있는 것처럼 더 완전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 기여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히 꼭 낮과 밤 하나만 있어서는 이 세상의 시간과 이 세상의 어떤 자연이 유지될 수 없는 것처럼 결국 에바 부인에게는 이렇게 여러 가지 본능과 정신과 쾌락과 고통과 성스럽고 죄스러운 이런 것들이 다 융합되어 있는 존재거든요. 하물며 아버지성, 어머지성까지 동시에 가지고 있는 존재인데 이걸 보면서 아, 결국 이런 것들이 실제 삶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됐다는 거죠. 에바 부인을 만나는 순간 싱클레어는 대립하는 두 세계가 만나는 최초의 완성감.
선의 세계만 있다가 악의 세계로 가서 악의 세계만 있다가 다시 이제 정말 에바 부인을 통해서 이제 세 번째 인물이자 이제 궁극적인 인물인 에바 부인을 통해서 두 세계가 합치하는 세계를 이제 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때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음을 듣고, 자, 이제 처음으로 꼭 악과 선이 아니라 전쟁이라는 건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이 응축된 대표적인 문화 현상이죠. 사실 인간의 여러 가지 인간 문화에만 존재하는 특별한 하나의 현상인데, 실제로 그 헤르만 헤세는 전쟁 경험을 한 그 시대에 글을 쓴 작가라고 했잖아요. 1차 대전, 2차 대전 같은 전쟁. 실제로 싱클레어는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음을 듣고는 이제는 깨어난 인간, 자기 실현을 완성한 인간으로서 의무감을 갖고 스스로 선택해서 전쟁에 참전합니다. 누가 강요해서도 아니고 꼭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무감 때문도 아니고, 아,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필요하다고 느꼈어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전쟁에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마무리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전쟁에 나갔으니까 아무래도 부상을 당할 확률이 높죠. 중상을 입고, 근데 전쟁에 나갔다가 이제 다칩니다. 그래서 싱클레어는 중상을 입고 후송되던 중에 운명처럼 옆 침대에서 또 전쟁에 나가기로 결심해서 전쟁에 참전했던 데미안을 만납니다. 데미안은 이제부터는 자기를 불러도 전처럼 달려가 줄 수 없으니, 너무 멋있죠. 이렇게 우연히 만났는데 데미안도 옆 침대에 누워있다는 거는 데미안도 다쳤다는 거겠죠. 이제 내가 앞으로 네가 내가 필요하다고 해도 예전처럼 달려가 줄 수 없어. 그러니까 이제 너는 내가 아니라 네 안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데미안 죽죠. 그러니까 자신의 죽음을 직감한 데미안은 싱클레어에게 이제 너는 네 인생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싱클레어는 뭐가 되겠어? 또 다른 데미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왜 소설이 데미안이냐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대답을 하실 수 있겠지만 조금 계속 제가 힌트를 뿌리면서 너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돼 라는 얘기를 하면서 끝납니다. 이제 앞으로 싱클레어가 전쟁에서 살아남을지 아닐지는 열린 결말이지만 이제 싱클레어가 어떻게 자신의 온전한 인생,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인생을 살게 될지는 우리가 직감이 가능하죠. 자, 그래서 전쟁의 승패는 중요하지 않지만 싱클레어가 어떤 인간이 되었는가는 매우 중요한 결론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마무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도대체 이 소설이 어떻게 마무리되었는지. 성숙한 인간이란 에바 부인처럼 자기 내면에 있어 대립하는 두 세계가 조화를 이룬 인간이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우리 소설의 주제를 성장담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성장한다는 게 무엇인가? 그렇다면 자기 안에 대립하는 두 세계를 꼭 대립으로 놔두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조화를 이루도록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장은 아닐까라고 이 소설에서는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한다는 것은 새가 알을 깨고 나오듯 뱀이 허물을 벗고 성장하듯 계속 고통스럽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실제로 뭐 알이나 뱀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도 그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저도 이제 들어서 알고 있는 건데 출산을 할 때 엄마보다 아기가 훨씬 고통스럽대요. 그래서 우리가 생일 축하를 아기를 낳은 엄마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이제 우리 생일을, 자기 생일을 축하하는 이유는 축하받아 마땅할 만큼 탄생 과정은 엄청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내가 안락하게 그냥 모든 것들이 해결되던 해소되던 아무것도 내가 스스로 노력할 필요가 없던 자궁에서 아주 좁은 그 뭔가 나오는 구멍이 아주 좁잖아요. 애기들이 그거를 억지로 뚫고 어떻게든 밖으로 나오는 과정, 그 고통 속에 아이가 울음을 터뜨린다라고 하는데 새도 그렇겠죠. 어떻게든, 그리고 그 새가 알에서 나오려고 할 때 외부에서 알을 깨주면 새가 금방 나온 다음에 죽는다 그러죠. 스스로 너무 고통스럽고 아프다고 하더라도 통증이 계속된다 하더라도 스스로 깨고 알에서 나와야 새가 살아남는데요. 그 과정이 고통스럽지만 필요하다는 거죠. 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좁은 허물 속에서 나와서 그 고통스러운 과정. 그래서 결국 자, 다시 성장한다는 게 무엇인가 지금 여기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절망과 고통을 견뎌내는 일이다. 그 알을 깨고 나왔을 때 진짜 내가 나를 만나기 위해서는 결국 꼭 필요한, 세상엔 등가 교환이니까 꼭 절망과 고통을 감당해야만 하는 것. 그게 바로 성장이다. 우리 싱클레어도, 주인공인 싱클레어도 그러한 절망과 고통을 통해서 비로소 지금 여러 번의 절망과 고통의 과정 한 번에 해결되지도 않죠. 여러분 뭐 허물도 계속 벗어야 되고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 단계를 거쳐서 지금에 이뤘지만 아마 살면서 앞으로 또다시 힘들고 고통스러운 좁은 문들을 계속 통과하면서 또 다른 성장들, 아마 이 성장은 죽을 때까지 계속 해야겠지만 이제 그런 과정들이 남아있을 텐데, 그랬을 때 이렇게 자기 실현을 완성한 것이다. 그래서 전쟁 이제 스스로 내가 판단해서 그래 난 전쟁에 나갈 거야 라고 하게 되는 결심도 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 장면의 배경이 되는 이런 전쟁 서사는 데미안이 실제로 1차 대전 중인 1916년에 쓰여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차 대전이 끝난 이후 1919년에 출판됩니다. 그래서 실제 이 한창 바깥에서 막 폭탄이 터지고 지금 불안정한 상황, 지금도 우리가 뭐 다 우린 질병 때문이긴 하지만 시국이 불안정하잖아요. 근데 사실 질병이 아니라 전쟁이라면 얼마나 더 극단적 불안함과 그 어떤 고통을 느끼겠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헤세는 글을 쓴 겁니다. 인간으로서 산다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궁극적 질문을 대답하기 위한 글을 쓴 거겠죠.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헤세는 문제는 내면이며 인간의 내면이고 인간의 목표로 삼고 걸어가야 할 길은 내면의 길이라는 생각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그는 세계의 개선까지도 인간의 내면의 길을 충실히 가는 것으로 가능하다. 그러니까 굉장히 조금 정신적인 인간이죠, 헤세가. 그러니까 실제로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보면 이게 다 모든 불행과 행복은 내면에 있어. 막 색즉시공 이런 걸 강조했던 이런 동양 종교나 동양 철학의 영향을 많이 받았음도 알 수 있는데 결국 내 내면에 모든 것이 있다 라고 인간의 어떤 나의 생각, 내 어떤 나의 기준이 바뀌면 세상도 바꿀 수 있다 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면으로의 길이 개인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 문제에 있어서도 열쇠가 된다. 그래서 내 생각 안에 내가 계속 사념하고 생각하는 과정을 쓴 글이 바로 뭐예요? 데미안인 거죠. 내적 성장을 다룬 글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조금 빠르게 후루룩 데미안의 줄거리를 찾아보는 거는 여러분이 얼마든지 가능하고 우리 교재에서도 줄거리 같은 것들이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데미안을 우리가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 큰 줄기를 따라 몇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좀 관념적이고 철학적이었죠. 여러분이 좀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워낙 데미안 자체가 많이 읽히고 유행한다고 해서 쉬운 글은 아닙니다. 데미안 정말 어려운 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데미안을 좀 그래도 제대로 읽어냈다라고 하려면 단순히 겉핥기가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철학적 사유와 배경적인 이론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좀 소개시켜 주려고 제가 긴 시간이 아니라 짧게라도 좀 후루룩 주마간산 식으로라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배경적 서사 아니면 이런 의도로 이 작가가 데미안을 썼다 라고 하는 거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성장하는 건 그렇게 힘듭니다. 그냥 밥 먹고 <laughs> 자고 내 몸이 성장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온전한 내 자의식, 아까 the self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the self가 되는 과정은 너무 고통스럽죠. 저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도 그렇고 온전한 the self엔 도달하지 못했을 겁니다. 우린 계속 이렇게 고민하고 성장하고 또 고통받고 또 좌절하고 실패하고 또 다시 도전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죽을 때까지 계속 성장을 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조금 철학적이고 하지만 좀 그럴싸하지 않았습니까? 이 내용들이나 우리가 생각할 거니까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긴 영상 이어서 1번, 2번 이제 첫 번째, 두 번째까지 영상 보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어려웠겠지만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전공이든 뭐 앞으로의 직업이든 뭐든 상관없이 인간이라면, 그리고 이 사회와 세상 속에 놓여진 인간이라면 꼭 생각해봐야 하는 문제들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과제를 간단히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과제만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5가지 문항 정리해서 드릴 건데 제가 설명해 드린 걸 꼭 쓸 필요는 없고 여러분 생각이 더 중요하다는 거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나는 수업, 이제 수업 영상에선 이렇게 교수님이 말씀하셨는데 난 이렇게 생각한다 거나 뭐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충분히 반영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것만 하시면 이번 학기 과제, 이제 이번 주죠. 이번 학기랜다. 이번 주 수업과 내용이 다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또 뭐였죠? 제가 여러분 다음 주 수업 내용은 잠시만요. 네, 제가 까먹고 있어가지고 찾아봤어요. 헨리크 입센의 인형의 집이네요. 그래서 다음 주 인형의 집, 아마 그 PDF 파일에서 페이지 수 찾아보시면 인형의 집 있을 겁니다. 그거 미리 읽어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강의 시작된 기점에서 보셔도 되지만 인형의 집, 다음 주는 조금 더 이번 주보다는 덜 막막하고 덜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 중요한 텍스트, 오늘 너무너무 중요한 텍스트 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진짜 전문 여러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거는 선생님으로서의 제 바람이자 어쨌든 여러분한테 읽었으면 좋겠는 욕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긴 영상 2개 이어서 듣느냐 고생 많이 하셨고 이번 주 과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영상을 통해서 또 같이 공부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